제가 이천십일 년에 술에 대하여라는 제목의 술 다큐멘터리 영화를 만든 적이 있어요. 술꾼의 품격이란 책을 쓰신 임범평론가와 공동 연출을 했는데 티비로 방영하고 나서 극장판으로 제작해 개봉을 하면서 시사회 관객들한테 술 드시면서 영화를 보시라고 맥주를 나눠드렸는데, 그래서 국내 최초 음주 시사회라는 보도도 나오고 그랬거든요. 아무튼 이 영화 마지막 부분에 윤도현, 박명수 등등 여러 셀럽이 출연해서 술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한마디씩을 하셨는데, 그 베테랑이나 모가디슈로 유명한 류승완 감독님 다들 아시죠? 이분께서 그때 뭐라고 하셨냐면, 술은 마법 지팡이 같다. 수줍던 사람이 갑자기 용감해지기도 한다 라고 하셨거든요. 또 소설가 하재영 씨는 술은 나쁜 애인이다. 다시는 안 만나겠다고 결심하지만 결국엔 또 만나게 되는 애인이다 라고 하셨던 게 기억에 남는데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은 술이 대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자, 술이 있어 즐거운 세상 주락이월드. 저는 주류탐험가 조승원인데요. 그동안 주락이월드에서 영화 얘기 참 많이 했죠. 마티니 편에서는 공공칠 얘기를 했고요. 올드 포레스터 편에서는 킹스맨 영화 장면을 보여드렸는데요. 술이 등장하는 영화 너무나 많지만 그 중에서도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술이 등장해서 영화 보는 내내 술 생각이 날 수밖에 없는 애주가들이라면 꼭 봐야 할 영화 두 편을 골라봤는데요. 영화에 나오는 술에 대한 정보와 뒷얘기까지 함께 들려드릴 테니까 술 한 잔 딱 놓고 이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낮술 좋아하세요? 낮술 먹으면 알딸딸하고 좋기는 한데 주말엔 뭐 상관없겠지만 평일엔 낮술 먹으면 일을 하기가 힘든 게 문제잖아요. 그런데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오 퍼센트, 그러니까 와인 한두 잔 정도의 취기를 낮에도 계속 유지하게 되면 삶이 어떻게 달라질까요? 첫 번째로 소개할 영화 어나더 라운드가 바로 이런 질문을 던지고 있는데요. 많은 분이 보셨겠지만 지난해 아카데미 국제장편 영화상을 받은 어나더 라운드는 그냥 술이 자주 등장하는 정도가 아니라 술과 인생이라는 주제를 정면으로 다루고 있어요. 덴마크어 원 제목부터 Druk, 그러니까 음주라는 뜻이고요. 영어 제목 어나더 라운드도 우리말로 치면 한 잔 더 정도로 번역이 되는데요. 이런 제목 그대로 음주 장면이 끝없이 이어지면서 술이란 게 과연 우리 인생에 도움이 되는 건가를 묻고 있죠. 영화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줄거리의 일부만 잠깐 요약해드리면, 덴마크 국민배우 매즈 미켈슨이 연기한 주인공 마르틴과 친구 세 명은 모두 같은 고등학교 교사인데 나이가 들면서 활력과 열정을 잃어버린 지 오래됐어요. 그러던 어느 날 이 네 사람이 술자리를 갖게 되는데 거기서 한 명이 인간의 혈중 알코올 수치는 영 점 영오 퍼센트가 부족하다라는 노르웨이 심리학자 핀 스코르데루의 가설을 설명해요. 이걸 듣고 나서 주인공 마르틴은 이 가설을 실행에 옮겨보기로 하는데요. 가방에 몰래 숨겨온 보드카를 학교 화장실에서 마시고 수업에 들어갔는데 어라? 술 한 잔 걸쳤더니 평소에 없던 활기와 열정이 솟아나면서 수업이 너무나 재밌게 되는 거예요. 이 모습을 보고 다른 친구 세 명도 학교에서 몰래 술을 마시며 적당히 취한 상태로 수업을 하게 되는데 결과는 대성공이었어요. 이렇게 술을 통해 삶의 활력을 얻은 네 사람, 이후 어떻게 됐을까요? 줄거리 다 알려드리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됐는지는 직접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제부터는 어나더 라운드라는 영화를 더 깊이 이해하고 더 즐겁게 보실 수 있도록 몇 가지 포인트를 짚어드릴까 합니다. 일단 첫 장면을 보면요, 고등학생들이 맥주 상자를 들고 호수 한 바퀴를 돌면서 술을 먹는 레이크 런이란 게임을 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이거 보면서 아니 뭔 학생들이 저렇게 술을 퍼마셔 하실 수도 있는데, 이건 이 영화가 제작된 덴마크라는 나라의 특수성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덴마크는 음주에 매우 관대한데요. 폭음을 즐기는 술꾼이 유럽에서 가장 많은 나라라고 하고요. 나이가 열여섯 살만 되면 합법적으로 맥주나 와인을 사서 마실 수 있기 때문에 뉴욕타임스 기사를 보면요, 십 대 청소년 음주 비율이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나라가 덴마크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고등학생이 술 먹는 게 덴마크에서는 너무나 당연한 거라는 거죠. 두 번째로 이 영화의 근간이 되는 가설이 하나 있죠. 인간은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오 퍼센트가 부족하다라고 하는 핀 스코르데루의 가설인데요. 영화의 이 가설이 여러 번 소개되기 때문에 실제로 이런 이론이 존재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결론부터 말하면 그런 건 없습니다. 물론 핀 스코르데루라는 학자가 실존 인물이고 이분이 비슷한 얘기를 한 건 사실이에요. 다만 스코르데루가 에이에프피 통신과 한 인터뷰를 보면요, 자기가 번역서를 출간하면서 와인 한두 잔 마시면 인생이 즐겁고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영오 퍼센트 부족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 라는 표현을 하긴 했지만 그 바로 다음 단락에서 하지만 그런 얘기는 말도 안 되는 것이다 라고 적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설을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시면 안 된다는 말씀 드려야 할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 이 영화에는 술을 사랑했던 역사적 인물이 많이 나오는데, 예를 들어 역사 선생님인 주인공이 남북전쟁의 영웅 그랜트 장군과 노인과 바다로 유명한 헤밍웨이, 그리고 처칠 영국 수상의 사진을 붙여놓고 공통점을 묻는 장면이 나오죠. 그런데 영화에 등장하는 이런 인물들의 이야기는 모두 다 사실입니다. 주락이월드 모히또 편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헤밍웨이는 술싸움을 해서 단 한 번도 져본 적이 없었고요. 럼 세 병 정도는 앉은 자리에서 칵테일로 말아서 드셨을 만큼 엄청난 주장이었고요. 처칠 수상도 샴페인이나 꼬냑은 물론 위스키까지 너무나 사랑해서 조니 워커 블랙을 직접 그림으로 남기기도 했다고 전해드렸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영화에 등장하는 술 얘기를 안 할 수 없는데요. 술을 주제로 한 영화라서 그런지 정말 다양한 술이 계속 나오는데, 우선 학생들이 호수를 돌면서 술을 마시는 장면에는 칼스버그 그룹이 갖고 있는 투보그라는 브랜드의 맥주가 등장하는데요. 덴마크 대표 맥주인 칼스버그는 엔딩 장면에만 잠깐 나오는 반면에 오히려 투보그가 더 인상적으로 부각이 되더라고요. 또 맥주 말고 샴페인이나 부르고뉴 피노누아 같은 와인도 많이 등장하는데, 특히 주인공이 엔딩 장면에서 캐벌리어라는 스파클링 와인을 병째로 들고 나발을 부는 모습, 와, 이거 보기만 해도 시원하더라고요. 또 주인공 친구인 체육 선생님이 창고에 몰래 숨겨놓고 마시는 술로 킹 조지 사 세라는 blended 스카치도 나오는데요. 이 제품은 천구백팔십 년대에 이미 단종이 돼서 지금은 구하기도 힘든 건데 까메오처럼 갑자기 영화에 등장해서 눈이 번쩍 뜨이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여러 종류의 술이 이 영화에 나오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나오는 건 바로 독주의 대명사 보드카예요. 우선 레스토랑 술자리 장면에서는 임페리아 보드카가 나오는데, 레스토랑 직원이 러시아 황제도 만족할 만한 보드카인데 수정으로 여과해서 질감이 부드럽다는 식으로 자세히 설명을 하거든요. 술 안 먹겠다고 버티던 주인공 마르틴도 결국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한 모금을 입에 댔다가 그냥 막 내달리게 되는데요. 또 이 보드카 말고 주인공이 눈 뜨자마자 하이볼을 만들어 먹는 장면에서는 짜르 오리지널이란 보드카도 나오는데, 이건 앞서 나온 임페리아와 달리 가격이 좀 저렴한 거라서 집에서 하이볼 말아먹는 용도로 설정이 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 영화에서 거의 주인공처럼 등장하는 술이 있는데 그게 뭐냐? 바로 주라기 월드에서도 다뤘던 세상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보드카 스미노프인데요. 주인공 마르틴이 화장실에서 마시던 술도 스미노프였고, 친구 니콜라이가 커튼까지 치고 몰래 마시던 술도 스미노프였는데 무슨 뭐 피피엘처럼 자주 등장하더라고요. 또 스미노프처럼 자주 나오지는 않지만 이 영화에 아주 인상적으로 부각되는 칵테일도 있죠. 바로 십구 세기 중반 미국 뉴올리언스에서 탄생한 클래식 칵테일 세저락인데요. 제가 압생트 편에서 원샷을 했던 바로 그 칵테일이죠. 어나더 라운드 주인공과 친구들은 뉴올리언스 대표 칵테일인 세저락을 집에서 직접 만들어서 먹는데, 술을 주제로 한 영화답게 페이쇼드 비터 넣고 설탕 넣은 뒤에 버번 위스키와 압생트를 얼마씩 넣으라는 식으로 레시피와 제조법까지 상세히 알려주거든요. 아, 그런데 영화에서는 버번 위스키를 베이스로 썼는데 오리지널 레시피는 버번이 아니라 꼬냑입니다. 세저락이란 이름 자체가 세저락이란 꼬냑 브랜드에서 나온 거거든요. 기회 되시면 꼬냑으로 만든 세저락과 버번이나 라이 위스키로 만든 세저락을 비교해서 드셔보시면 꽤 재밌으실 겁니다. 자, 이 피디, 엔젤스 쉐어가 뭔지 이제는 정확히 알죠?
숙성할 때 증발된 애들.
어, 어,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숙성 과정에서 증발해서 하늘로 날아가 버리는 위스키를 엔젤 쉐어, 천사의 몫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엔젤스 쉐어라는 제목의 영화도 나왔던 거 기억하시나요? 보리밭을 흔드는 바람으로 칸 영화제 황금 종려상도 받았던 거장 켄로치 감독의 작품이었는데, 엔젤 쉐어라는 제목에서 짐작할 수 있듯이 이 영화는 허구한 날 사고만 치고 다니던 전과자 출신의 청년 백수 로비가 위스키를 통해 인생이 바뀌게 되는 이야기인데요. 많은 분이 보셨을 거라서 줄거리 요약은 생략하고요. 애주가들이 주목해서 봐야 할 장면만 짚어드릴까 해요. 일단 주인공 로비가 아빠가 된 걸 축하해 주려고 마음씨 착한 사회봉사 감독관이 아껴뒀던 위스키 한 병을 꺼내서 나눠 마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아마 이 대목에서 어? 저거 뭐야? 이렇게 감탄사를 터뜨렸던 위스키 애호가들 참 많았을 겁니다. 바로 그 유명한 스프링뱅크 증류소 위스키였는데 심지어 숙성 연수가 무려 삼십이 년짜리였어요. 스프링뱅크라고 하면 지금 국내에선 없어서 못 먹을 만큼 인기가 높은데, 몰팅부터 병입까지 모든 공정을 한 곳에서 자체적으로 하는 걸로 유명하고, 특히 위스키 만들 때 쓰는 몰트를 백 퍼센트 플로어 몰팅의 전통 방식으로 제조하고 있죠. 영화에 등장한 스프링뱅크 삼십이 년은 천구백칠십일 년 빈티지로 이천사 년에 병입을 한 건데요. 위스키 거래 사이트 뒤져보니까 지금은 평균 가격이 사천이백십육 유로, 그러니까 우리 돈 오백육십만 원이 넘더라고요. 자, 그 다음으로 사회봉사 감독관이 로비와 친구들을 데리고 증류소 투어를 시켜주는 장면도 흥미로운데요. 이때 차를 타고 가서 도착한 증류소가 바로 글렌고인이었죠. 스코틀랜드 하이랜드 남쪽에 있는 글렌고인은 피트 안 쓰는 걸로 아주 유명한데, 한때는 뭐 피트에 오염되지 않았다라는 다소 자극적인 문구로 제품 홍보를 하기도 했죠. 이 장면에서도 재밌는 게, 증류소 외경은 분명히 글렌고인인데 정작 주인공 일행이 들어가서 투어를 하는 곳은 글렌고인이 아니라 딘스톤이라는 다른 증류소예요. 투어 가이드 유니폼이나 오크통에 박힌 이름을 보면 누구나 딘스톤 증류소에서 촬영했다는 걸 알 수 있는데, 딘스톤 위스키도 국내에 정식 수입되고 있어서 드셔본 분들 꽤 많을 겁니다. 어쨌든 딘스톤 증류소에서 주인공 일행은 위스키 제조 공정을 견학하게 되는데, 이때 투어 가이드가 당화와 발효, 증류, 숙성에 이르기까지 모든 공정을 핵심만 딱딱 짚어서 제대로 설명을 해줘요. 이 장면 하나만 봐도 위스키가 어떻게 생산되는지 이해할 수 있도록 해준 건데요. 엔젤 쉐어가 뭔지부터 왜 증류기를 교체할 때 예전에 쓰던 것과 똑같은 모양으로 만드는지까지 영화 속에서 다 설명을 해주거든요. 자, 그리고 주목해서 봐야 할 또 다른 장면은 에든버러에서 열린 위스키 시음회인데요. 이때 시음회를 이끌어 나가는 전문가가 등장하는데 이분은 배우가 아니고 진짜 스카치 최고 전문가입니다. 여러 권의 책도 쓰신 위스키 평론가 찰스 맥클린이라는 분이거든요. 찰스 맥클린은 원래 이 영화에 자문을 해주다가 켄 로치 감독이 아예 직접 한번 출연해 보시죠 라고 제안을 해서 영화에까지 나오게 됐다고 하는데요. 아일라의 왕 혹은 아일라의 왕자로 불리는 라가블린 십육 년과 조니워커나 올드파 같은 여러 blended 위스키 원액도 제조하는 크래건모어 증류소의 싱글 몰트 위스키가 찰스 맥클린이 등장하는 이 시음의 장면에 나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영화의 하이라이트죠. 폐쇄된 malt mill 증류소에서 수십 년 전에 생산한 위스키가 뒤늦게 발견이 됐는데 주인공 일행이 경매가 열리는 증류소로 찾아가서 초고가 희귀 위스키의 일부를 몰래 빼내는 장면이 있는데요. 그렇다면 영화에서 경매 장소로 나오는 이 증류소 대체 어디냐? 바로 스코틀랜드 하이랜드의 작은 마을 에더튼에 있는 발블레어 증류소입니다. 제가 영화를 보다가 정말 촬영 장소 캐스팅을 기가 막히게 했다고 생각한 게 바로 이 증류소 때문인데요. 발블레어는 천칠백구십 년에 설립돼서 천팔백구십오 년에 재건축을 한 역사가 아주 오래된 곳이라서 정말 고색창연한 느낌이 제대로 나거든요. 붉은 벽돌로 지은 굴뚝과 환풍구 역할을 하는 파고다 루프를 비롯해 스코틀랜드 전통 방식의 dunnage warehouse까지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진 발블레어 증류소의 모습이 스크린에 잘 담겨 있는데요. 스코틀랜드 증류소 투어를 계획하는 분이라면 이런 장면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술맛 제대로 나는 영화 두 편을 소개하면서 술꾼들이 주목해서 봐야 할 장면도 정리해드렸는데요. 사실 맥주나 와인을 주제로 한 영화도 참 많은데 기회가 되면 다음에 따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계속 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우, 목이 좀 답답하고 요새 날도 좀 더워서 맥주 한잔 하면서 인사드릴까 하는데요. 최근에 엠비씨 청룡이라는 맥주가 출시됐는데 저도 엠비씨 직원이다 보니까 좀 관심이 가더라고요. 아, 그런데 이 맥주를 뭐 엠비씨에서 만든 건 당연히 아니고요. 아마 맥덕들은 잘 아실 텐데 경기도 가평에 있는 크레머리 브루어리라고 꽤 실력 있는 크래프트 맥주 회사가 만들었는데 제가 이 양조장에 가서 맥주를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서 오늘은 이걸 한번 골라봤습니다. 자, 술이 있어 즐거운 세상 주락이월드. 그럼 저는 엠비씨 청룡 맥주 한잔 하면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우와. 와우. 오우. 어우, 깔끔하다 진짜. 어우, 시원해. 아, 시원하다. 이거 야구 보면서 먹으면 좋겠네 진짜. 어우.
All right. When you do that thing, you know you make me move.